오후 일찍 일을 시작했는데 양변기를 설치 못하게 되었습니다. 양변기를 설치하려고 했는데 제가 이 배관을 당근마켓에서 구매를 했거든요. 4m짜리 한 개당 10,000원에 구매했습니다. 그런데 이게 수도관 PV라더라고요. 그러니까 엄청 튼튼한 거예요. 근데 저는 이게 100mm이기 때문에 당연히 정심이 들어갈 줄 알았는데 이 내경이 정확히 100인가 봐요. 그래서 정심 자체가 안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양변기 설치하다가 중도에 멈추게 되었고, 이제 전문가에게 또 전화를 했더니 다행히 정심이 75mm짜리가 있다고 하네요. 그래서 다시 이쪽 시골에서는 75mm 정심은 판매하지 않기 때문에 제가 전화를 해봤는데 100mm짜리만 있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건 다시 복귀를 해서 75mm짜리를 구매한 후에 양변기를 설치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조리가 되었고, 이쪽에는 이렇게 앵글밸브까지 설치를 했어요. 그런데 아무튼 이렇게 이걸 설치하고 세면대라도 설치하려고 했는데 세면대를 설치하면 양변기를 설치할 때 너무 불편할 것 같아서 세면기도 포기했습니다. 그리고 이쪽은 제가 영상 올렸는데 샤워 수전을 달았잖아요. 그렇게 해서 이제 이렇게 슬라이드 바도 장착을 했습니다. 이 슬라이드 바는 흰색인데 이것도 구매한 게 아니라 제가 거의 한 10년 전에 슬라이드 바를 하나 얻어놓은 거예요. 근데 지금껏 보관을 하고 있다가 10년도 넘었겠네요. 한 14년, 15년 됐겠다. <clears throat> 그런데 이건 철이고 이건 다 플라스틱이에요. 그런데 다행히 괜찮아서 이렇게 사용하게 되었습니다. 실버 색상으로 하고 싶었는데 또 구매하면 또 비용이 들기 때문에 있는 슬라이드 바, 지금은 나오지 않겠죠? 15년이 넘은 디자인이니까요. 근데 15년 전 거에도 굉장히 나름 괜찮습니다. 그 당시에도 괜찮은 거 선물 받은 건데 그때 장착을 안 했던 건데요. 그리고 이렇게 비누대까지 있고 당연히 있겠죠. 그 다음에 샤워 헤드걸이, 그리고 이렇게 샤워 수전, 이것도 인테리어 전문을 하는 동생이 저 쓰라고 준 거. 이 디자인과 똑같은 원형 수전도 줬어요. 그래서 세트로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이쪽하고요. 그래서 이쪽 슬라이드 bar 달 때는 샤워대 높이까지 생각을 해서 샴푸가 한 아무리 높아도 큰 거 쓸 때도 많거든요. 대용량으로 제가 대용량 놓더라도 충분히 높이가 나올 수 있게끔 했고, 제 키에서 거의 180, 190 되는 사람도 쓸 수 있게끔 이걸 좀 높게 했어요. 그래서 이건 높이를 조절할 수 있기 때문에 위아래로 해서 하면 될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이쪽에는 해바라기 수전을 구매를 해서 장착하고 싶었는데 제가 여기에 젠다이를 설치를 했기 때문에 샤워 해바라기를 하게 되면은 이 관이 이만큼 또 튀어나오는데 뒤에 그 정도 또 긴 걸 판매하기는 해요. 근데 공간도 많이 뜨고, 그리고 제가 집에서 사용할 것 같으면 바로 했는데 여기는 시골집이기 때문에요. 그냥 간단히 씻고 할 수 있게끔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수전도 저는 또 고급 수전을 좀 좋아하는데 그래도 이렇게 동생이 선물로 준 거, 그래 나름 괜찮아요. 그래서 이렇게 슬라이드 bar까지 설치했고, 그리고 이 폴리싱 타일이 엄청 단단한 거라서 드릴로 이 피스 뒤에 타공을 하는데 그 드릴 끝이 빨갛게 달구어질 정도로 뚫리지가 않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 위치를 정확히 못 잡고 타공을 하게 되면 계속 미끌리기 때문에 작은 드릴 사이즈로 먼저 구멍을 약간 타공을 한 다음에 그 구멍에 맞게끔 다시 또 드릴을 큰 걸 교체를 해서 뚫었습니다. 그거 뚫다가 혹시 이 타일이 깨지면 안 되니까 정말 조심히 했어요. 만약에 금이 가거나 하게 되면은 상상하기도 싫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이쪽 또 타공할 때는 일반 그걸로 그 충전기 있는 그 뭐죠? 했는데 그걸로는 힘이 안 돼요. 그래서 심유관리 프로 그 전문가용으로 바꿔가지고 전선 연결해서 들었어요. 아무튼 이것도 수직 정확히 보고 정확히 했습니다. 레이저 가져와서요. 수평 수직 본 다음에 수직 라인 정확히 봐서 설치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여기까지 완성이 됐고요. 그리고 이제 이 시간에는 이쪽 설치 못하기 때문에 페인트를 할 거예요. 페인트. 그래서 이쪽 벽면을 칠하기 전에 이쪽 벽면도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쪽 벽면은 구멍 난 게 없어요. 다 메꿨기 때문에 여기는 바로 페인트 칠을 해도 되기 때문에 일단 페인트 칠하기 전에 반대편은 내일이라도 하고 싶어서 이 핸디코트를 사놓았거든요. 하고 일단 쓸 양만큼 퍼놓았고, 이쪽을 보면은 이렇게 예전에 이 높이가 뭐냐면요, 예전 천장 높이였어요. 천장 맞나? 그럴 거예요. 이만큼 천장이 낮았어요. 그런데 지난 제 영상 보시면 천장을 다 뜯어냈거든요. 그랬더니 이렇게 층고가 높아졌어요. 또한 슬레이트 지붕이기 때문에 다 폼으로 메꿨고, 그리고 이쪽도 이제 폼 쌌던 걸 다 칼로 커팅을 해서 면을 반듯하게 했어요. 그래서 이대로 마무리 지을까 했는데 일단은 마무리 짓기 전에 하나씩 부분적으로 해야죠. 이쪽 이제 먼저 칠하기 전에 이쪽 이렇게 타공 구멍난 걸 핸디커트로 하고, 이쪽 면도 이렇게 안 좋은 부분들은 전부 다 핸디커트로 작업을 하고자 합니다. 이쪽 벽체도 세운 거고요. 그래서 핸디코트 작업하는 거 올리겠습니다. 그리고 페인트는 이렇게 베이지색 있고요. 베이지색은 방 쪽을 할 거고, 이건 밝은 회색이에요. 밝은 회색. 이렇게 베이지색, 이것도 당근에서 구매를 했습니다. 한 통에 3만원인가 주고 샀어요. 거의 절반가에 샀죠. 이것 또한 당근마켓에서 샀고요. 밝은 회색. 그리고 이것은 인테리어 하는 동생이 저 쓰라고 줬습니다. 거의 새 거예요. 가득 차 있습니다. 이렇게 세 가지 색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럼 핸디코트 작업한 영상 올리겠습니다. 핸디코트는 저도 처음 써봅니다. 이번에 한번 해봐야죠.
핸디코트 사용법에 보면 너무 두꺼우면은 1차, 2차, 3차에 나눠서 하라고 되어 있는데 그래야 될 것 같습니다. 이쪽을 지금 하고 있는데 이쪽이 엄청 깊었어요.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깊었어요. 이렇게 보이시나요? 면이 이렇게 깊었어요. 그래서 그걸 채우려 했더니 위에 저렇게 공간이 뜨면서 채워지지가 않네요. 이쪽 면이 다 그렇거든요. 여기까지만. 그래도 일단 오늘은 그래서 1차로에서 하고 2차로 또 하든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계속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못 적어놓은 것들도 이렇게 흡수를 해버리네요. 그래서 또 단차가 생겨요. 그래서 한 번 더 덧칠해주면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럼 핸디코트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또 완료되면 그때 당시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